산진에게 아메이로 식당 도시락을 택배. 풍경까지 내가 가져오는 거 찍고 싶었던데 저 엄청 비가 내리는 거라서 좀 힘들어서 그냥 사왔어요. 이렇게. 이거 산진이 별로 안 좋아하는 사과인데 여기 사과는 먹을 수 있죠 아마. 빗소리 때문에 내가 목소리 크게 하고 있는데 못 들으면은 자막 부탁하고 자막 안 해도 되고 산진 부탁. 히히히. 그러면은 지금부터 산진 회사에 우버이츠처럼 택배를 합니다. 갑자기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서 맥도날드에서 산 커피. 크림 바톤이 도라에몽이랑 콜라보 중인가? 시즈카찬가 있었어. 곤차飲みま、あ、ゴンチャじゃない。コイ飲みま。お願いします。お願いします。お願いします。タピオカミルクティーで。
タピオカミルクティー。
はい。
はい。こちらはですね、サイズが SML がS サイズで、はい。
S で。お願いします。70%で少なめで。
はい。70%の氷少なめで。
はい。以上です。
お会計464円になります。
はい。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じゃあ、1000円からお預かりいたします。
はい。お願いします。
袋をお通ししてもよろしいですか？
はい。
傾けるとこぼれやすいのでお気をつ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이렇게 많이 돌아다니고 싶지만 좀 미나미데 가야 돼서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역시 맛있다. 이렇게 제가 저번에 가지는 저 옷 살 때는 막 마음에 드는 거 다 사는 느낌으로 갔는데 요즘은 마음에 드는 거는 사야겠다. 근데 봤더니 아, 뭔가 별로 없다. 그리고 지금 이 가격도 싸게 치는 거 아닌가 생각해서 못 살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하나밖에 안 사요. 일단 돌아갑니다. 커피, 아, 커피 아니고 이거 말고 코이. 다음에다 저 미안. 저 오늘 비 때문에 산진이 아니야 이야기 전부터 오늘은 제가 휴일이라서 우리 같이 있는 거랑 다른 풍경을 보여주려고 좀 어제 생각해봤는데 좀 생각이 못했던 비가 내려서 좀 비 풍경 보여줘도 된다고 생각했지만 좀 찍으면서 하는 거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운전도 해야 되고 그래서 뭔가 둘이 있으면은 내가 운전하고 제가 운전하고 산진이 촬영을 하면 좀 얼마나 좋았던 건지 뭔가 기본이라고 생각했었으니까 역시 둘이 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고 일단 고기 먹으면서 비 오기 때문에 차도 막힐 수 있으니까 몇 시죠? 4시 30분 들어갑니다. 출발! 매번 여기 다리를 건널 때는 풍경 좋아가지고 산진에게 오 예쁘다 풍경 찍어줘 라고 하긴 하는데 한데 못하겠다.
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
어?
多いかな、多いかな、これね。
응, 多い気がする。
多いな、なんでこんなに入ってるかな。
いただきます。
はい、どうしましたか、ココちゃん。かわいいですね。かわいいですね。はい、あっちに行きましょう。あー、ドアが閉まっちゃいました。でもでも、泣かなくて大丈夫。まだ。おいで。来ないの？ああ、来るの。ああ。ぴよーん。かわいいココちゃん。
음,
美味しい。
음,
失礼いたします。恐れ入ります。失礼いたします。もつ鍋カリスープに参ります。
음.
こちら具が全部沈んだ頃ぐらいが食べ頃になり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이게 모츠나베야?
레몬 할 거야?
음, 음,
한다?
음. 진짜 쪼만해, 쪼만해. 먹어볼래?
응.
응.
응, 美味しい。
옷이 이거.
아마 나는 큰 거라면 못 먹겠어. 작아서 다행이야.
이게 후쿠오카가 유명한 거지.
응.
인터넷에서 모츠나베 궁금해가지고 뭔지 검색해봤는데 후쿠오카 모츠나베가 밖에 안 나왔어.
아, 내가 젓가락으로 깎게. 너무 맞지?
음,
근데 이거 좀 해.
기름 아니야, 기름?
응,
오랜만에 먹고 싶었어?
응. 산진에게 알려주고 싶어. 이런 요리.
타노시미네.
천천히 먹으면 돼. 이거.
응, 고마워요.
실도 할래?
응?
실?
응.
응. 근데 곱창 같은 냄새 있다.
좀 있네.
또 그래야 되나?
맛있다. 나 잘 몰라. 이게 끓여야 되는지 안 끓여야 되는지 모르겠어.
어때? 좀 기름 같지?
맛있어. 음,
근데 보라색 싫잖아, 그냥.
맛있어.
응. 여기에도 준다.
맛있겠다. 빨리 먹어봐.
こだわり、こだわり王子の特製プリンです。
그게 뭐야?
캐러멜.
아.
카라멜? 조금 한 다음에 잘 먹겠습니다.